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종교가 똑같다구?
자, 세상의 모든 종교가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기독교의 그 근본 차이, 세상의 모든 종교와 기독교의 근본 차이가 딱 한 가지 있어요. 딱 한 가지. 제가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주 전에 제가 설교할 때 그 세상에 공식적으로 인정된 종교가 4,200개 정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거는 알려지고 등록된 종교입니다. 그렇게 많은 종교가 이 세상에 있어요. 여러분은 종교를 몇 개나 알고 있어요? 그렇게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그 종교들이 추구하는 목표, 목적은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목표와 목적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죽은 후에 좋은 데 간다는 거야. 죽은 후에 좋은 데 간다. 요즘 사람은 죽은 후에 좋은 데 가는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죽고 봐야 하니까. 어쨌든 죽은 후에 좋은 데 가는 것이 첫째 목표이고 목적이고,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잘 사는 거. 그게 목적이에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떤 종교든지 두 가지 똑같아요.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어서 좋은 데 가는 거. 이 세상에 살면서 잘 사는 거. 그 두 개예요. 여러분들도 이 두 개 때문에 교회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네, 결론적으로 맞죠. 아니, 뭐, 처음부터 맞는 거예요. <laughs> 아니, 죽은 후에 좋은 데 가고, 사는 동안 잘 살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 거지. 안 그러면 뭐, 죽은 데 나쁜 데 가려고 교회 나옵니까? 살면서 비빌되려고 교회 나오냐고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면은, 자, 모든 종교가 똑같이 죽은 후에 좋은 데 가고, 사는 동안에 잘 살게 하는 게 목적이라면, 구태여 교회 다닐 필요가 뭐가 있어요? 뭐 불교를 가든 이슬람교를 가든 힌두교를 가든 유교를 가든 뭐 캐톨릭을 가든 유대교를 가든 아무데나 가면 되잖아요. 왜 기독교 교회를 나와야 하냐고. 그럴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자, 여러분, 구태여 왜 기독교를 선택했냐고요. 그리고 왜 주일날마다 이 교회를 나오냐고. 그거 알고 믿어야죠. 사실은 죽은 후에 좋은 데 가고 사는 동안 잘 살고 싶은 목적은 똑같지만요. 그 목적을 이루는 방법은 달라요. 방법이 달라요. 기독교와 다른 모든 종교의 방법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달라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확실히 알고 갑시다. 뭐가 다른가? 제가 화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여요?
네.
네. 저 꼭대기 올라가면 금괴가 있어요. 금괴가. 너무 어리숙한 금괴가 많고 보물이 숨겨져 있어요. 근데 그 정보를 듣고 한 청년이 저 꼭대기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 험한 산길을 가다가 가다가 길을 잃고 헤매다 헤매다 결국 올라가지 못하고 포기했어요. 분명히 뭐가 있는데 못 올라간 거야. 너무 멀고 길이 험난했어요. 이것이 종교입니다. 분명히 뭐가 있는데 어디로 가는지 잘 몰라. 제대로 몰라. 그래서 가다가 끝나. 그런데 이 청년이요, 누구를 만났어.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거기 갔다 온 사람을 만난 거야. 저 꼭대기에. 갔다 온 사람을 만나서 물어봤어. 거기 나 가고 싶은데 가봤냐고. 나 가봤지. 거기 뭐 좋은 거 있지? 그 길 좀 가르쳐 주실래요? 야, 너는 너 혼자 못 찾아가. 절대 못 가. 내가 너 정말 가고 싶냐? 가고 싶다면 내가 안내해 줄 테니까 나 따라올래? 이것이 기독교야. 감 잡혔어요?
네.
내가 안내할 테니까 나 따라올래? 이게 기독교예요.
아멘.
오늘 읽은 말씀에 그 말씀이 있어요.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아멘.
다른 종교는 자기 스스로 찾아가야 돼. 자기 스스로 찾아가야 된다고요. 자기 스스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찬물 떠놓고 하고 선한 일을 베풀고 뭐 어쩌고 명태 두 마리 꼼짝 마라 날만 새면 내 것이다 정성이 부족하여 호박되기 서럽구나 막 이러고 자기가 해야 돼.
기독교는 천국에서 온 사람, 예수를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왜? 예수는 천국에서 오신 분이니까. 어느 게 쉬워요? 스스로 찾아가는 게 쉬워요? 따라가는 쪽이 쉬워요?
따라가는 쪽이요.
아, 정답 다 나오셨네. 이 정답이잖아. 어느 쪽이 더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과학적입니까?
따라가는
그래요?
네.
그게 더 이성적이죠? 논리적이죠? 합리적이고. 기독교가 이렇게 이성적이라니까 무조건 믿는 게 아니라니까. 합리적이에요. 과학적이에요. 자, 여러분 어느 쪽 선택해요? 종교를 선택하겠어요? 기독교를 선택하겠어요?
기독교요.
당연하지 뭐. 찾아갈래요? 따라갈래요? 묻는 제가 바보지. 그렇죠? <laughs> 바보지 내가 묻는 내가, 그지? 여러분은 따라가는 쪽을 선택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천국 가는 길이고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잘 사는 길입니다.
아멘.
잘 사는 길이에요. 자, 아직도 그런데 뭐 예수를 선택하지 못하고 스스로 찾아가려고 노력하는 마음으로 교회 나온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교회 나와서 내가 스스로 막 이렇게 찾아서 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분에게 내가 말씀드리는데요. 빨리 정신 차리고 이성으로 돌아가서 따라가는 쪽을 선택하고 예수를 믿으세요.
아멘.
쓸데없이 고민하지 마시고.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예수를 선택하고 따라가려고 교회 나왔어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죠. 그럼 예수를 따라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를 따라가는 거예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좋은 일이라.
아,
천국 가는 길이고 좋은 일이다.
따라가는 게 즐거워. 따라가는 게 즐겁다고요. 아주 아주 즐겁고 기쁩니다. 왜 즐겁냐고? 아니, 천국 가는 길을 확실히 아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즐겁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길을 확실히 아는데. 그리고 죽을 때까지, 천국에 도착할 때까지 책임지고 인도하겠다는데 즐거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뭐 그것뿐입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즐거워요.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 교회에서 예배하는 일도 일이에요. 일터에 나가서 돈 버는 것도 일입니다. 식사하는 것도 일이고, 집에서 설거지하고 뭐 빨래하는 것도 일이에요. 공부하는 것도 일입니다. 친구들과 노는 것도 일이에요. 여행 가는 일, 여러분 전화기 들고 앉아 있는 것도 일이에요. 일. 유튜브 보는 일, 뭐 성경 공부하는 것도 일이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일이고, 여하튼 우리가 하는 건 다 일입니다. 근데 무슨 일을 하든지 즐거워요.
아멘.
무슨 일을 하든지. 그렇다고 뭐 도박장에 가서 하는 거 즐겁다고 그런 쪽은 아니고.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니까, 따라간다는 말은 함께 간다는 거 아닙니까? 함께 일을 하니까 즐겁다는 거예요. 함께 일을 하니까. 오늘 이제 식사 당번이라서 어제부터 와서 했죠. 즐겁게 했죠.
예, 즐겁겠습니다.
그런 것 같아. 그 일을 할 때 즐거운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정말 즐거운 거예요. 일을 하다가 힘들고 피곤하고 지쳐서 안 될 때가 있어도 예수와 함께 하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이 피곤할 때 옆에 계신 분이 피곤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피곤하죠.
피곤하다고. 그건 나와 같이 피곤해주는 예수님 보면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해요.
그렇죠? 즐겁잖아요. 천국으로 확실하게 인도해 주니까 즐거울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제일 좋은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좋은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좋아요. 가족보다 좋고 돈보다 좋아요. 예수님 확실히 더 좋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좋으니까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니까 가족도 사랑하게 되고, 남편도 사랑하게 되고, 아내도 사랑하게 되고, 친구도 사랑하게 되고, 또 모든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묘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하는 일이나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으로 행동하게 되니까 즐거운 거예요. 크리스천이 그래요. 또 즐거워요. 크리스천은요, 예수와 함께 가니까 얼마나 즐겁냐면, 예수와 함께 따라갈 때 조용히 따라갑니까? 조잘조잘 하면서 따라갑니까?
조용.
그렇죠? 막 주고받죠, 그죠? 예수님하고 이야기하니까 즐겁지 않으세요?
재밌어요. 아,
아니, 예수님하고 이야기하는 거 즐겁지 않으세요?
즐겁습니다.
아니, 진짜 무슨 얘기 하냐고? 이야기거리 무궁무진해. 여기 다 있잖아. 이거 말 읽어보고요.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 거리 가지고. 예수님, 오늘 뭐 길이요 진리요 했는데 예수님 길이에요? 그럼 따라가면 돼요? 그렇지. 진리예요. 그럼 예수님 진리예요? 그럼 예수님 밖에 딴 건 엉터리예요? 그렇지. 엉터리지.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그러니까 읽을거리가 무궁무진하고 예수님의 말이 성경이잖아요. 그분이 하는 말을 듣고 따지고 묻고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이야기하면 즐겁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굉장히 신나고 즐거움을 많이 느끼죠? 대답이 없네.
네.
아니, 사랑하는 사람과 이야기하면 즐겁지 않아요?
즐겁습니다.
근데 기도하면 즐겁지 않습니까?
즐겁습니다.
지금까지 그럼 뭐야? 그렇게도 안 하고 살았다는 거야? 기도했다는 거야? 아, 물론 죄를 지어서 회개할 때는 좀 슬퍼서 좀 미안하게 하지만 그 용서받고 나면 또 신나잖아요.
아멘.
자, 여기까지는 다 아는 사실이에요, 사실. 여러분. 제가 지금 말을 했지만 다 아는 거를 그냥 재밌게 설명한 거예요. 맞죠? 그래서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즐겁죠?
네.
잘 왔어요. 이렇게 올 때마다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계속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믿음이에요. 정상적인 믿음. 그런데 문제는요, 항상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이 문제다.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가면 즐겁고 기쁘고 참 좋은 거 아는데, 예? 감사하고 이야기하는 게 재밌고 기도하면 즐겁다는 거 아는데 이게 항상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예수님과 함께 가고 싶지 않은 유혹이 생겨. 그냥 나 혼자 가고 싶어. 더 좋은 길이 없나라고 옆눈 살짝 돌리고 싶고, 또 더 쉽게 가는 방법이 없나 하는 그런 마음의 유혹이 생겨서 자기 혼자 슬쩍슬쩍 하고 싶은 그런 길로 빠질 때가 많아요. 그렇죠?
예, 사실입니다.
분명히 따라가면 좋은 줄 아는데 한참 가다 보면 내 맘대로 살짝 딴 데 가고 있어.
너무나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슬쩍 딴 길로 갔는데 딴 길로 가다 보니까 그것도 재밌어. 그리고 즐거워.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딴 길로 갈 때가 많죠. 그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예수 몰라서 안 믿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교회 다녀서 뭐 설교 다 들어보고 성경 배워서 대강 다 알아, 이렇게. 아, 이게 따라가는 거다, 찾아가는 건 아니다, 뭐 이 정도는 알아요. 아는데, 그러면 정말 내가 따라간다고 하면서, 아, 이건 묘하게 나 혼자 가고 있단 말이에요. 나 혼자 슬쩍 딴 길로 갈 때요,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요. 하나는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슬쩍 딴 길로 가보니까 이상하게 마음에 갈등이 생겨. 고민이 생겨. 아, 이거 좀 뭔가 찝찝해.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막 교회를 안 오면 뭔가 막 그렇고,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뭔가 찝찝해 하면서 딴 길로 갈 때 이 마음에 아주 고민과 갈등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과감하게 그냥 탁 주저앉아서 용기를 내서 회개하면 돼요. 아, 주님 죄송합니다. 아, 내가 유혹받았어요. 이거 못 이기네요. 참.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됩니다. 하면서 다시 따라갈게요 하고 일어서면 다시 즐거운 인생이 시작이 되고, 그것을 우리는 다시 새롭게 회복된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대부분 그렇게 경험을 하고 있죠, 지금. 예수 솔직하게 믿어야 돼. 믿는 척 할 필요 없어요. 또 하나는요, 다른 길로 슬쩍 갔는데 마음에 별 갈등도 없어. 그냥 미안한 마음 약간 들다가 괜찮아. 그리고 딴 길로 가니까 뭐 일도 잘 돼. 마음도 편해. 그냥 글로 가고 있는 거야, 그냥. 그래서 눌룰랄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냥 덜컥 사고가 생기는 거야. 사고가 생기고 위기가 닥치고 병이 생기고 놀라운 일이 막 일어나요. 그때서 아차 할 때, 그때 어떻게 돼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진짜 충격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성경 한번 볼까요? 읽어보세요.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이게 뭐냐면 살짝 옆길을 가가지고 이 짱이 난 거야. 뭣도 모르고 처음에 괜찮아 갔더니 이렇게 사고가 나고 터진 거예요. 근데 그때 무슨 놀라운 일이냐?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거야.
나는 슬쩍 딴 길로 와서 혼자 간 줄 알았더니 주님이 거기 따라와 계시는 거예요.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 나를 보살펴주고, 그러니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딴 길로 가고 있을 때 아무 말 없이 주님께서 옆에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눈물을 감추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고 계세요. 우리 같으면 딱 붙잡아 주면 좋겠지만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얘가 어디까지 가나. 안타깝죠. 점점 사망의 엄청난 길로 가는데 지는 뭣도 모르고 좋다고 가는 거야. 그게 덜컥 걸려야 그때서 주님이 탁 나타나서 보살펴 주는 거야. 왜? 주님이 그 딴 길로 갈 때 안타까울 때 주님은 이미 그 사람이 당한 죄값을 지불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성경에 이런 위대한 말씀이 있잖아요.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우리가 양처럼 길을 잃고, 이 말이 길을 잃은 것이 아니라 내가 살짝 빠져나간 거지. 그래서 각기 제 갈 길로 갔어. 근데 주님이 옆에 계시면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책임을 지시고 구해주는 거야. 자, 여러분 어느 쪽으로 할래요? 슬쩍 갈 때 빨리 이게 아니다고 회개하고 새롭게 갈래요? 가다가 와장창 작살하면 나와서 이 꼴 당하고 올래요?
빨리 회개할래요.
그럼 그게 똑똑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아주 그냥 와장창 할 때까지 가더라니까. 이게 주님은 또 안 잡아주고 옆에서 안타깝게 보고 계셔. 네가 당할 거 내가 다 지금 지불하고 기다린다고 기다리는 거야. 왜? 기다리는 동안에 기회를 주시는 거야. 네가 알아서 돌아오라고. 이렇게. 야, 기독교 참 멋있죠. 그죠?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게. 책임지고. 마지막까지 잘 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즐거울 수밖에 없지.
아멘.
그러니 즐거울 수밖에 없죠. 예수님을 제일 좋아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어느 쪽 경험 많이 했어요? 와장창 쪽 많이 했어요? 그냥 순간순간 이게 아니다 돌아온 경험 많이 했어요? 자, 여러분 스스로 찾아갈래요? 따라갈래요?
따라갑니다.
모든 종교가 똑같아요?
아닙니다.
기독교만 유난히 다르죠. 기독교는 따라가는 종교. 여러분 잘 선택했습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아, 내가 참 잘 선택했다. 내가 잘 따라가고 있다. 앞으로 계속 따라가겠다. 옆길로 안 가겠다. 안 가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입술을 열어서 한번 조용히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선택했으니 따라가야 돼요.